이십삼 번 같습니다. 이십삼 번에서는 지문이 매우 길게 느껴지지만 그 지문 속에서, 속에서 수학적으로 의미 있는 것들만 추출해본다. 결국은 문자에 무엇을 대입할 거냐만이 관건인데 가봅니다. 어, 질량이 뭐뭐뭐뭐뭐 일정 비율로 감소합니다 해놓고 반감기가 티 제로. 티 제로라는 것은 반감기라고 하고, 그러니까 반감기가 주어진다면 그 자리에 대입할 거다. 다음 질량이 A일 때에 A라는 녀석은 최초의 질량이 되겠는데 처음 질량이지. 처음 질량, 처음 질량이 주어져 있는데 네, T년 후에 요렇게 생겨먹은 녀석이었는데 요놈이 T년 후에 남아있는 동위원소의 질량을 생각합니다. T년 후 동위원소의 질량값이 이런 식으로 주어진데 그 M이라고 하는 녀석은 A 처음에 있던 질량에다가 이분의 일 곱해의 이분의 일의 네, 티 제로 반감기 분의 지나간 횟수 이 말이지, 그지? 그러면 그놈들을 차근차근 찾아 집어넣으면 끝이고 갑니다. 반감기가 만 이천 년인 방사성 동위원소가 붕괴를 시작한 지 천 년 후의 질량을 에이 원, 이천 년 후 에이 투, 삼천 년 후 에이 쓰리라고 해서 일오팔을 생각해요. 그럼 결국 요놈 자리에 나타나는 값을 생각하라는 얘기지. 그럼 에이 원은 뭐지? 에이 원? 에이 원이라는 것은 천년 이 말이지. 그럼 간다. 최초 질량 A가 있었습니다. 이분의 일이 있었습니다. 네. 반감기는 만 이천 년? 만 이천 분의 요 분자에 천이 들어왔다. 아, 그러고 보니까 사실은 요 동그라미 세 개는 약분해서 버려버리면 십이분의 일인 거지, 그지? 그럼 당연히 에이 투면 뭐겠어? 이지. 삼이면 삼이지, 사면 사. 아, 이렇게 됐었단 말이지. 근데 구하라는 게 일오팔이니까 에이 오도 그냥 써보면 이러겠지. 에이 오라는 녀석도 large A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네, 십이분의 오일 뿐입니다. 당연히 팔도 십이분의 팔이겠지. 어차피 이들의 비율을 따져나가고 있으니까 얘도 무의미하고, 맞아요? 어차피 요 밑들과 지수들만 가치를 갖는다면 아, 결국 이렇게 됐네. 에이 원 대 에이 오 대 A의 팔 하라는 말씀은 이분의 일의 요놈입니다. 십이분의 일 승 대 오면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오 승 대 팔이면 다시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팔 승 할 테니까 요놈들을 찾아서 비율로 표현해보라. 자, 주어진 조건에 가봤더니 네, 십이분의 일 승이 있는가 해봤거든? 없어. 어우, 십이분의 오 승 있나? 어, 그건 있네. 십이분의 팔 승 있나? 이놈도 없어. 그러면 이것들을 적절히 재구성해서 네, 주어진 그 조건들을 만들어 보란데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저기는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일 승 있잖아. 네, 만일에 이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일 승 있잖아. 요 놈으로 요 놈들을 다 나눈다고 생각하면 지수끼리 뺄 테니까 이건 십이분의 사 승이니까 삼분의 일 승이지. 요건 십이분의 칠 승이지. 건 있나? 있어. 아, 그러니까 비례 관계식이니까 저 비례 관계식 전체를 나누기로 하자. 그게 사실은 곱하기로 하자 이 말이지, 그지? 아니야, 나눠, 나눠. 나누는 게 생각이 좋아. 이분의 일에 십이분의 일 승으로 그냥 나누자. 제일 작은 수니까. 그럼 저 비율은 여기는 일 대 하겠지, 그지? 여러분 요거에서 요걸 뺄 테니까 이분의 일 전체의 십이분의 사 승 삼분의 일 승이 될 테고, 요 놈은 이분의 일 전체의 십이분의 칠 승이 되겠습니다. 말이지? 그랬더니 그놈의 계산 결과 이렇습니다. 일 대 이분의 일의 삼분의 일 승은 이의 삼분의 일 승이 사분의 오니까 그럼 역수지, 그지? 네, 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이고 이분의 일의 십분의 칠 승은 이의 십이분의 칠 승이 이분의 삼이니까 역수를 취하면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됐니? 마지막 네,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십오를 각각에 곱해버리면 십오 대 사 대 아니야 삼, 사, 십이, 십이 대 오, 이, 십 이렇게 해서 십오 대 십이 대 십. 네, 요게 구하는 정답 이 번이었답니다. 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수편 연습 문제를 모두 마쳤는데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어쨌든 여러분들을 중노동 시켜왔는데 이 중노동의 오직 유일한 이유는 여러분이 정확하게 여러분 손으로 다 계산해내는 것을 원한다. 두 번째, 연습 문제. 네, 스텝 일, 스텝 이 중에 네, 딱 의미 있는 문제는 해봐야 한 여섯, 일곱 문제, 그지? 그 문제만 정확하게 정돈하시면 지수 파트는 모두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로그가 시작되는데요. 로그는 지수가 잘 정돈된 사람에게는 그냥 생각을 저리 갈 걸 되돌려오는 개념이니까 네, 지수가 잘 정돈된 사람들에게는 로그가 상대적으로 쉽고 지수가 좀 어색하고 불편한 사람들이 로그가 어려울 것이다. 네, 여러분 복스, 미리 예습 한번 하시고 한번 읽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